부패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거는요, 윤리 확립을 위한 필요 조건일 뿐이에요. 자, 다음 쪽을 볼게요. 자, 그러면 그 로마 2번에 공직윤리가 옛날에는 윤리가 강조가 많이 됐었죠. 그런데 신자유주의 때 윤리가 많이 무너졌어요. 신자유주의 때, MPM 때. 왜냐하면 이제 정부가 재정 압박을 받고 정부가 실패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시장처럼 민간처럼 돈벌이를 많이 할 거냐, 뭐 이런 정신이 난무를 했던 거예요. 한때 기업가 정신, 돈벌이 정신. 그게 바로 신자유주의에 입각한 MPM이었는데 그때 전통적인 공직윤리가 많이 무너졌어요. 그래서 OECD가 안 되겠다. 신자유주의가 퇴조할 무렵 안 되겠다. 다시 공무원 윤리를 재무장시키자. 그래서 공무직 윤리의 중요성을 다시 강조를 하게 됐는데 그 배경이 로마 2번의 1번 신자유주의 때 너무 시장지향적인 개혁을 했다는 거죠. 두 번째 줄 자율성, 공익성, 형평 같은 그런 전통적 가치를 도외시하고 너무 민간 기업 논리, 돈벌이 논리, 뭐 비용 절감, 수익 창출 이런 것만 강조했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전통적인 이 관리하고 새로운 이 신자유주의 관리 방식이 충돌을 빚죠. 또 이번에 국가 재정의 압박을 너무 받다 보니까 성과나 생산성, 효율 막 이런 것만 강조한 거예요. 그래서 3번에 민간 부분의 무분별한 기법이, 민간 기법이 막 마구 도입이 된 거예요. 경쟁의 원리, 시장의 원리, 수익자 부담주의 등등. 그리고 또 6번에 고위직들은 고위공무원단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정치 행정 간의 인터페이스라는 게 접촉인 접촉, 상호작용, 접촉이 늘면서 윤리가 많이 이제 흔들렸어요. 그래서 주의해 보시면 정치행정 이원론 때는 정치하고 행정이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정치적인 어떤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작잖아요. 근데 일원론이 되면 정치하고 행정이 융합이 되기 때문에 엽관주의 영향이라든지 정치 논리라든지 이렇게 윤리가 확립되기가 좀 어려워집니다. 대체로 일원론에서. 이원론에서는 좀 용이합니다. 일원론이 되면 부패 가능성이 높아지고 윤리 확립이 어려워집니다. 아무래도 정치적인 이해관계가 작용을 하기 때문에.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죠. 그런데 그 위에 6번 최근에 정치행정 간의 인터페이스, 상호작용, 접촉이 늘면서 윤리 확립이 어려워졌다. 이런 이유로 90년대 들면서 OECD가 다시 전 세계 나라들이 공직윤리를 다시 좀 재무장해라. 이런 그 백서를 발간한 적이 있어요. 이제 거기서 나왔던 얘기예요. 그러면 3번에 공직윤리는 체계가 어떻게 됐냐. 이런 윤리와 이런 윤리 두 가지가 있는데요. 그래서 법률이나 대통령령이나 이걸 합쳐서 법령이라고 하죠. 법령. 법률이나 대통령령 뭐 이런 데 규정해야 될 윤리가 있고, 아니면 이런 윤리는요, 법령이 아니라 주로 이제 헌장, 헌장 같은 공무원 헌장 이런 식으로 약간 선언적으로 뭐 이런 것들 법에서 규정해서 처벌할 수는 없잖아요. 공무원이 능력이 있어야 된다, 뭐 올바른 가치관이 정립돼야 된다, 이거를 법에다 규정하고 그렇지 않았다 하여 처벌하거나 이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주로 헌장의 규정을 해서 자율적으로 유도하는 것이고, 이런 것들은 법령의 규정에서 이제 처벌하는 이제 그런 윤리로 크게 이렇게 세 가지 차원의 윤리가 있어요. 크게 나누면 두 가지죠. 요런 윤리, 요런 윤리. 자, 1번 먼저 자율적 규제 윤리부터 보겠습니다. 공무원이 지향해야 될 가치, 정신, 방향, 철학 이런 것들을 천명을 하고 이거를 도덕과 양심에 따라 지키도록 유도하는 거. 이거는 주로 법령이 규정되지 않습니다. 주로 헌장 형식인데, 헌장. 우리는 대통령 훈령으로 돼 있어요. 자, 이게 대통령 훈령으로 지금 돼 있어요. 공무원 헌장이라는 게 있어요. 윤리 헌장이 헌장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 밑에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공무원이다. 예, 여러분들이 공무원 이제 교육원에 처음 들어가면 이거를 줍니다. 처음에 교육원에 딱 입교하면 학교도 아닌데 이제 입교라는 말을 쓰는데, 그렇다고 교육원에 입원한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. 병원도 아닌데. 그래서 입교하면 처음에 종이를 두 개를 줘요. 하나는 요거 줍니다. 공무원 헌장. 처음에 선서해야 되거든요. 원장 앞에서 다 여러분들 대표가 이제 수석이 나가가지고 딱 손 들면 여러분들 같이 손 들고 이제 선서를 해야 돼요. 요거 합니다. 요거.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발령장, 임용장. 내가 기재부를 선택했으면 기재부 장관한테서 임명장이 와 있어요. 홍길동을 기획재정부 행정서기보의 임함, 15, 주사보 15의 임함. 그 두 개 종이를 받는데 이거 하나가 이거예요. 자, 거기 보시면 옛날엔 뭐 나는 영광스러운 대한민국 공무원이다. 오늘 또 민족사적 정통성 앞에 온 신명을 바침으로써 통일 새 시대를 건설하는 역사의 주체가 된다. 민족의 선봉이 된다. 뭐 결의의 기수가 된다. 민족에서 그런 말도 있었는데요. 그걸 다 바꿨어요. 왜냐하면 민족이란 말 요즘 이제 안 쓰잖아요. 우리가 다문화 민족이 됐기 때문에요. 민족이란 말 쓰지 말라고 그래요. 공식적으로. 그래서 그런 말 다 빼고 이걸 바꿔서 그 밑에 동그라미 보시면 공익, 공정 이런 거, 창의성, 전문성, <clears throat> 다양성, 뭐 이런 것들 선언하고 있는데 이거를 다 외울 수는 없고, 자, 나는 창으로 다투는 게 전공이다. 이렇게 그냥 외워놓으세요. 창다투 전공공, 창다투 전공공. 공무원 헌장에 규정된 6대 정신이요. 창다투 전공공. 창의성, 다양성, 투명성, 전문성, 공익성, 공정성. 창다투 전공공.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. 근데 몰라서는 안 돼요. 아주 간단한 문제인데 어려운 문제 하나 틀리나 이런 단순한 문제 틀리나 똑같이 한 문제 틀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안전하게 창다투 전공공.
자, 그러나 이거는 이제 뭐 이걸 어겼다고 해서 처벌하거나 뭐 아주 구체적이지도 않죠. 뭐가 창의적인 거예요? 뭐가? 뭐가 투명한 거예요? <laughs> 투명 인간 되는 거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추상적이고 구속력이 없어요. 이건. 이걸 어겼다 해 처벌하거나 실효성을 기대하기는 힘듭니다. 그래서 어느 나라든지 대부분 이런 윤리가 있고 또 이런 윤리도 있어요. 반면에 위로 올라갈수록 이런 윤리는 굉장히 구체적이고 그다음에 강제력이나 구속력이 좀 있는 거예요. 위로 올라갈수록. 아래로 내려갈수록 이런 게 없고. 자, 그럼 오른쪽 2번 법령적, 강제적 윤리를 볼게요. 그게 이제 요겁니다. 법령, 법률과 대통령령. 이거는 강제적이죠. 따라서 자율적인 규제 윤리가 공무원이 지향해야 될 이념이나 철학이나 어떤 방향, 정신을 천명을 한 적극적인 윤리라면 법령적 윤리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. 그러니까 휴지를 버리지 마라, 이거는 이런 윤리고요. 버려진 휴지를 주어라 하는 거는 이런 윤리예요. 그러니까 열심히 일해라 하는 건 이런 윤리고 부패하지 말아라 하는 건 이런 윤리예요. 따라서 공무원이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을 법에 규정을 하고.